히하이, 안녕하세요. 변방의 오타쿠 사람, 한국에서 취미로 코스튬 플레이를 하고 있는 코스어 희라고 합니다. 어, 제가 코미케 다녀와서 영상을 한 이 주 정도 안 올렸던 것 같아요. 자주 찍으려고 사실 시작을 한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그래도 뭔가 하나 이 주 정도 쉬었는데 뭔가 하나 올려야 되지 않을까 고민을 하다가 마침 트위터에 코스어 타입이라는 해시태그가 유행을 하더라고요. 다들 글로 적으시기에 어, 저도 글로 한번 적어볼까? 라고 하다가 아, 이걸로 영상을 찍으면 되겠다 싶어서 오늘은 그 해시태그로 있던 코스어 타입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남겨보겠습니다. 일단 옆쪽에 컴퓨터 화면이 있어서 제가 계속 화면 보면서 아마 설명을 할 거예요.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 준비 기간이더라고요. 저는 최소 육 개월에서 한 삼, 사 개월 정도는 미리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의상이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일들이 되게 많이 벌어져요. 저는 이제 의상이나 소품을 제작을 못하기 때문에 보통 타오바오에서 구매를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타오바오 샵들이 아, 약속을 잘 안 지킵니다. 네, 우리 샵은 제작 시작하면 네 달 걸려요 했는데 뭐 여섯 달이 걸리는 경우도 있고, 어, 그렇게 많이 속아왔기 때문에 그래서 좀 넉넉하게 기간을 잡고 있고요. 제가 예전에 한번 준비하면서 날짜까지 다 잡아놨는데 의상이나 가발 같은 게 안 와서 촬영을 미루거나 취소했던 적도 있기 때문에 진짜 그냥 넉넉하게 준비를 해요. 그래서 뭐 유월에 촬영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이제 못해도 일월, 이월부터는 이제 준비를 하죠. 구매 아니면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준비를 하고, 가발 세팅이나 의상 수선 같은 거는 이제 한 한 달 전부터 시작을 하기는 해요. 근데 요즘에는 회사 일 때문에 바빠서 <laughs> 닥쳐서 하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 어쨌든 저는 조금 넉넉하게 준비를 하려고 하는 편에 속해요. 급하게 촬영을 잡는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정말 급하게 잡으면 한 달 반에서 두 달 내지 그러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까지 급하게 잡는 적은 없어요. 좀 성격이 급박하게 하는 성격이 아니라서 약간 좀 체계, 체계적으로 해야 되는 성격이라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두 번째 질문이 되게 애매해요. 자신 있는 분야, 뭐 메이크업이나 포즈 이런 건데, 오, 저는 자신 있는 분야는 딱히 내세울 게 없는 것 같은데, 음, 그래도 이제 캐릭터 표정을 좀 이제 연습을 하려고 해요. 보통 이제 가-, 가발이나 의상 같은 거 체크하실 때 캐릭터에 대한 거를 좀 연구를 하시잖아요. 준비하기 전에. 그래서 표정에 대한 걸 좀 연습을 하기는 하는데, 음, 요즘에는 그냥 되게 평이한 얼굴 표정만 좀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포즈도 사실 저는 잘하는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음, 그렇습니다. 굉장히 대충대충 <laughs> 대충대충 하는 오타쿠이기 때문에 네, 그냥 네, 닥치는 대로 합니다. 열심히, 그냥 열심히 하는 게 약간 목표예요. 저는 열심히 하는 게 목표고 자신 있는 분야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 네, 이건 넘어, 넘어가겠습니다. 음, 세 번째가 좋아하는 컨셉이네요. 아, 좋아하는 컨셉은 저 일단 여자 아이돌 장르의 게임이나 애니메이션 같은 걸 좋아해요. 아이마스 같은 것들, 여자 아이돌. 왜냐면 이제 의상이 일단 예쁘잖아요. <laughs> 의상도 예쁘고 캐릭터도 너무 예쁘고 그런 의상을 굉장히 좋아하고, 그리고 교복류 캐릭터도 굉장히 좋아해요. 일단 교복류는 깔끔하잖아요. 촬영을 해도 어느 장소에서도 굉장히 깔끔하게 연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일단 의상이 편하다는 거, 탈의하는데 복잡하지 않다는 거, 그런 것 때문에 좋아하고, 어, 그리고 이제 치파오 타입, 차이나 타입 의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굉장히 좋아해서 어, 요즘에 계속 타임라인에 아, 이 의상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막 이러는데 제가 원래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그 치파오 타입, 차이나 타입 의류가 제가 좀 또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의외로. 그래서 좋아합니다. 음, 네, 많이 하고 싶은데 네, 제작자분들 아시겠죠? 좀 내주셨으면 좋겠고, 네, 그런 걸 좋아하고요. 음, 이것저것 다 좋아해요. 근데 이제 너무 복잡한 의류 이런 거는 좀 좋아하진 않아요. 일단 탈의나 이런 거 보관이 힘들기 때문에. 음, 아이돌류 좋아하고 차이나 타입 의류 좋아하고 교복류 좋아하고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좋은 점이에요. 코스프레를 하면서 좋은 점? 음, 좋은 점은 일단 내가 어떤 거에 도전을 할 수 있다. 내가 어떤 일상생활에서 벗어난 뭔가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다. 이런 게 제일 좋은 것 같고요. 내가 보여주지 못했던 어떤 다른 점들을 연출하고 보여줄 수 있다는 거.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약간 현생 스트레스를 이제 이 코스튬 플레이로 좀, 네, 풀어나가는 편이기는 해요. 뭐 좋은 점 많죠? 네, 질문이 나왔네요. 힘든 점. 아, 힘든 점은 많죠. 일단 이 코스튬 플레이 의류랑 가발 그리고 소품 같은 걸 보관하는 게 아, 너무 힘듭니다. 특히나 세팅 가발 같은 경우에는 접을 수가 없어요. 저는 이제 보통 의류를 보관을 그 리빙 박스에 하거든요. 리빙 박스에 이제 가발 박스, 의류 박스, 신발 박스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진열까지는 아니고 좀 탑처럼 쌓아놓는 편이긴 한데, 이게 이제 너무 많아요. 너무 많고 그리고 너무 많다 보니까 약간 방이 포화 상태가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게 순환이 돼야 되거든요. 판매를 한다든지 약간 순환이 돼야 되는데 코스튬, 그러니까 물론 취미생활, 모든 취미생활이 그럴 거예요. 근데 이게 순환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항상 집에 이렇게 좀 쌓여 있습니다. 쌓여 있고 소품이 가장 문제인 것 같아요. 소품은 아 집에 저는 이제 그 제 방 한쪽에 약간 그 소품을 꽂아놓는 이렇게 통이 있어요. 우산 꽂이 같은. 방에 있어요. 방에, 방 안에 있는데 이게 약간 방이 약간 창고 같죠. 한쪽에는 이제 코스튬 의류랑 가발, 그 리빙박스가 쌓여있고 한쪽에는 이제 이렇게 검, 검, 창, 총 이런 게 이제 우산 꽂이 같은 데를 제가 이렇게 꽂아놨어요. 그래서 구석에 이렇게 몰아져 있는데 그런 게 이제 너무 자리를 많이 차지하니까 그게 제일 힘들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순환이 안 되는 거. 이게 약간 어느 순간부터는 일회용 의류처럼 아 이거 뭐 판매도 안 되고 누군가 입을 사람도 없겠다 그러면 저는 진짜 되게 일 년에 한 번씩 쿨하게 되게 버려요. 종량제 봉투에 <laughs> 두두두 넣어서 버리는데 그렇게 버리는 게 좀 오래됐어요. 음, 그리고 힘든 거는 행사장 같은 데 가면 구두류를 신으면 발이 너무 아프니까 그게 제일 힘들어요. 발이 너무 아파요. 그리고 이제 행사를 하고 와서는 재밌었지만 몸이 너무 힘들어요. 약간 몸살처럼 온몸의 근육이 비명을 지르는 그런 게 있어요. 안 쓰던 이제 근육 같은 걸 쓰니까 근육은 사실 없는데 포즈를 할 때 최대한 이제 뭐 허리를 꺾는다든지 아니면 뭐 어깨를 좀 더 뒤로 이렇게 뭔가 그 캐릭터 같은 포즈를 해야 되다 보면 이제 그런 게 되잖아요. 그러고 나면 다음날 너무 힘든 거예요. 출근해서 약간 좀비 모드로 <laughs> 일하고 있고 이제 이런 게 너무 힘든데 재밌으니까 하는 거죠. 하지만 이 부피와 <laughs> 순환되지 않는 옷과 가발과 소품은 너무너무너무 힘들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건 저만 겪는 게 아니라 다른 플레이어분들도 다 겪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 그렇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네, 그리고 여섯 번째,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저는 일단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그냥 즐거우면 될 것 같아요. 음, 저는 되게 즐겁지 않은 때도 있었거든요. 즐겁지 않은 때도 있었고, 그리고 내가 이걸 왜 하지? 약간 이럴 때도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약간 입버릇처, 입버릇처럼, 아르르, 입버릇처럼 그만둬야지, 그만둬야지, 그만둬야지를 되게 오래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계속 하고 있는 건 어쨌든 제가 가장 잘 할 수 있는 취미생활이 이거고, 또 지금까지 잘 해왔었고, 그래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그냥 즐겁게 하는 거. 음, 즐겁게 하고 뭔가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것, <laughs> 사건 사고를 일으키지 않는 것, 이런 게 가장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즐겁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즐거운 취미 생활이니까. 일곱 번째, 제일 신경 쓰는 부분. 어, 제일 신경 쓰는 부분은 이제 그거예요. 표정 연기나. 그래서 최대한 캐릭터와 비슷하게 하려고 하는데, 어, 이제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캐릭터랑 비슷한 포즈, 표정, 연출 이런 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쉽지 않아요. <laughs> 어, 쉽지 않아요. 이게 오래 했어도 쉽지 않아요. 그게 힘들기 때문에 제일 크게 신경을 쓰는 부분이기는 해요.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넘어가죠. 계기. 아, 이 계기는 이제 얘기를 하면 굉장히, 네, 아주, 아주 옛날 <laughs> 시절로 올라가게 되는데, 어, 저는 되게 시작한 지는 오래되기는 했어요. 물론 이제 질문에 있습니다. 이제 나중에 또 나와요. <laughs> 이 다음 질문에 있는데, 계기는 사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만화랑 애니메이션을 되게 좋아했었어요. 되게 아기, 아기 오타쿠 시절, 이제 오타쿠는 아니었던 시절에. 근데 그때 이제 뭘 봤었냐면, 그 만화 잡지나 그런 게 그때는 이제 없을 때여서 뭘 봤었냐면, 이제 게임 잡지를 그때 이제 용돈을 모아서 사서 봤었어요. 근데 이제 게임 잡지, 게임기도 없으면서 사서 봤습니다. 재밌어서, 그냥 재밌어서. 근데 거기에 그 뒤에 이제 그 코미케 사진이 실려 있었어요. 잡지에 맨 뒤편에. 근데 그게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아, 뭐, 와, 만화 캐릭터 옷을 입고 사람들이 사진을 찍어. 이게 너무 저한테는 그 어린 나이에 너무 센세이션한 거예요. 그래서 와, 저거 재밌겠다. 저거 진짜 재밌겠다 해서 당시에 이제 친구들을 이제 포섭을 했죠. 야, 이제, 야, 일본에 이런 행사가 있는데 코스프레라는 취미가 있대. 막 이러면서 이제 모아서, 네, 그렇게 <laughs> 저희 진짜 말도 안 되는 걸로 해서 막 천 사다 막 만들고, 화장품 없으니까 이제 엄마 화장품 조금씩 이제 빌려오고 막 이러면서 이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저는 계기였어요. 그 잡지에 실렸던 그 옛날 아주 옛날 코미케 사진, 그걸 보고 시작을 했어요. 네, 그게 계기였습니다. 그냥 재밌어 보였고, 그 신기해 보였고, 네, 그냥 진짜 그 어린 마음에 와, 저 진짜 재밌겠다 막 이런 느낌이었어요.
음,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그 구 번 경력이 나오네요. 아, 경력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그냥 굉장히 오래된 오타쿠예요. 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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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된 오타쿠고, 네, 지금까지 하고 있는 게 되게 신기할 정도로 오래됐습니다. 네, 그냥 그 정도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알면 다치니까, 네, 이거 구 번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궁금하시면 개인적으로 문의를 주십시오. <laughs> 이건 개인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십 번이 보정 스타일이네요. 음, 보정 스타일은 어, 많이 합니다. 보정 많이 합니다. 네, 안 하지 않습니다. 많이 합니다. 어, 일단 제가 이제 뭐 날씬하지도 않고 또 예쁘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보정 아주 많이 합니다. 음, 저는 이제 피부 보정을 좀 많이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여기 볼 옆에가 굉장히 많이, 지금 영상에서 보일 거예요. 여기 볼 옆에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제 살이 좀 많이 빠지면서 이제 여기가 이렇게 움푹 들어가더라고요. 이제 어쩔 수 없나 봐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측면을 틀었을 때 제가 여기가 이렇게 약간 광대가 이런 식으로 부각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광대 옆살을 조금 이렇게 늘리는 보정을 좀 많이 해요. 이렇게 동그랗게. 아, 동글, 얼굴 동그랄 때가 좋습니다, 여러분. 얼굴이 세모내지면 그때부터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이건 답이 없어요. <laughs> 차라리 동그란 게 낫습니다. 전 차라리 동그래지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음, 네, 보정 그렇게 많이 하고요. 제가 얼굴에 그 점이 있는데, 이제 입술 위쪽에 점이 하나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거를 피부과 가서 물어봤었는데 이게 제거를 하려고 했었거든요. 제거를 한번 했어요. 했는데 지금도 약간 흉터처럼 남아있는데 이게 다시 한번 여쭤봤더니 이제 켈로이드성이라고 해서 제거를 해도 다시 이게 살이 차오르는 그런 피부라고 해서 아예 그냥 건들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그렇게 있습니다. 이제 그것도 근데 저는 이제 약간 컴플렉스라서 이제 보정할 땐 그걸 없애고 있어요. 근데, 음, 컴플렉스가 안 되는 날이 오겠죠? 오겠죠? 근데 지금까지는 일단 컴플렉스고, 제일 신경 쓰는 부분은 네, 피부 보정, 음, 체형 보정, 얼굴 보정. 저는 보정 많이 합니다. 네, 보정 많이 합니다. 네. <laughs> 많이 합니다. 네, 십일 번 질문. 코스프레 캐릭터 취향. 이거는 아까 질문하고 비슷한 건데, 일단 예쁜 캐릭터 좋아하고요. 네, 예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없잖아요. 그래서 예쁜 캐릭터 좋아하고, 아, 저 의상을 내가 소화했을 때 사진이 잘 나오겠다, 약간 이런 캐릭터를 좀 좋아합니다. 그리고 어, 좀 약간 도전의식 불타는 캐릭터도 전 좋아해요. 그래서 예전에는 약간 한 번씩 그런 거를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요즘에는 이제 좀 몸 편하려고 편한 것들만 좀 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도전의식 불타는 캐릭터들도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제 예전에 제일 힘들었던 촬영이, 지금 생각해도 가장 힘들었던 촬영인데, 그 슬레이어즈라는 작품에 제르가디스 그레이워즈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제 최애, 최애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촬영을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그 돌의 질감 같은 걸 내는 이제 그런 거를 하고 싶어가지고 되게 힘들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되게 많이 물어보고 특수분장 하는 쪽에도 되게 많이 물어봤었고 막 카페나 이런 거 커뮤니티 뒤져가지고 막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막 상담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그때가 엄청 힘들었었고 근데도 재밌었어요. 그게 제가 왜 힘들었냐면 그 이제 돌의 질감을 내기 위해서 천사점토로 이제 그 돌 모양을 만들고 얼굴에 이제 그 전용 접착제로 해서 이제 붙여서 했는데 그 천사점토 특유의 냄새와 위에 이제 약간 광택을 내려고 바니쉬 같은 거 발랐더니 이게 냄새가 너무 심했고 무게가 있으니까 얼굴에 잘 안 붙었었고요. 그리고 이제 캐릭터 피부톤 자체가 약간 파란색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신 분장까지는 아니어도 이제 목, 손, 이제 얼굴, 귀가 이제 또 뾰족귀인데 그 뾰족 귀까지 다 이제 귀 안까지 막 다 분장을 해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어, 그렇게 하고 이제 얼굴에 붙이는데 이게 안 붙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야외 촬영이었어요. 이제 촬영은 한 시간 반 정도밖에 안 했는데 <laughs> 분장만 두 시간이 걸린 거예요. 하지만 사진은 정말, 음, 완전 좋았다. 네. 캐릭터 취향은 그렇습니다. 약간 예쁜 캐릭터, 그다음에 좀 옷을 입었을 때 내가 소화를 잘할 것 같은 캐릭터, 그리고 약간 도전의식 불타는 캐릭터 이런 거 좋아합니다. 요즘에는 도전의식 불타는 캐릭터가 없는데 예전에 해보고 싶었던 거는 그 그렌라간의 니아 공주가 마지막에 안티스파이럴 버전으로 나올 때 있어요. 이렇게 약간 검정색 쫄쫄이 같은 슈트를 입고 나오는 버전. 그게 한번 해보고 싶었었는데 어, 못하겠죠? 아마 안 될 거야. <laughs> 네, 그리고 열두 번째 노동요입니다. 노동요는 특별히 없고요. 그냥 유튜브 랜덤 틀어놓고 작업을 해요. 항상 랜덤으로 작업하고 저는 그렇게 작업해요. 가는 행사. 어, 저는 행사를 원래 잘 안 가는 사람이에요. 원래 안 갔었고 지금 행사 조금 자주 다닌 게 한 이 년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지방에 살기 때문에 행사를 좀 못 가는 경우도 있긴 한데 안 좋은 기억이 너무 많아서 음, 행사는 원래 안 갔습니다. 네. 지금 이제 좀 오래 알고 지낸 지인분들은 저 사람 왜 저렇게 행사가, 원래 저렇게 행사 다니는 사람 아닌데 이렇게 하실 정도로 지금 제가 좀 이상하게 행사를 많이 다니는 거긴 해요.
음, 그리고 아마 제가 또 힘들면 안 다닐 가능성도 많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기억이 좋았던 행사가 플레이 엑스포라서 플레이 엑스포는 그래도 좀 가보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너무 멀어요. <laughs> 일산 너무 멀어. 그리고 예전에 비해서 숙소 잡는 게 너무 힘들어졌고, 그래서 좀 그래도 올해도 갑니다. 네, 올해도 갑니다. 플레이 엑스포 갈 거예요. 가는 행사는 정해져 있진 않지만 제가 가고 싶으면 갑니다. 드디어 마지막 질문입니다. 촬영 빈도, 마지막 질문 열네 번째거든요. 촬영 빈도는 저는 이제 지방에 사니까 촬영을 자주는 못 가요. 이쪽에 이제 거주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물론 이제 촬영을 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제가 인맥이 넓지 않기 때문에 네, 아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네, 저는 제 타이틀에도 써있지 않습니까? 변방의 오타쿠 <laughs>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인맥이 아주 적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울 쪽에 가, 서울 쪽에 거주하시는 지인분들이 좀 많죠. 아무래도 수도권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제 가야 다, 가서 촬영을 하죠, 보통. 근데 이제, 음, 목표는 한 달에 한 번 촬영이 목표기는 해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촬영을 해야 좀 스트레스가 풀리지 않을까 싶어서. 근데 이제 좀 심하면 한 달에 한 네, 사 주 내내 이제 주말에 촬영을 하기도 하고요. 근데 그렇긴 한데 이제 올해는 좀 촬영 줄이려고 한 달에 한 번이 목표입니다. 근데 이미 안 됐죠. 네, 벌써 일월 달에만 해도 네, 촬영을 <laughs> 지금 몇 번을 했는지 모르겠고 이월 달에도 지금 촬영이 계속 있어요. 네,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의 목표는 한 달에 한 번이 목표라는 거. 근데 대신에 한 달에 한 번이 목표지만 하루에 찍을 때 거의 아침부터 저녁까지 풀로 찍어요. 왜냐하면 이제 시간이 쫓기니까. 지방 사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아니, 나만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약간 되게 타이트하게 움직이는 편이긴 해요. 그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다시 한번 가야 되잖아요. 이제 그 시간을 쪼개지 못하면. 그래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거의 일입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풀 촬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토요일날 촬영을 하면 일요일에 와서 이렇게 죽어있죠. 네, 방전돼가지고 좀비 모드로 계속 포토샵 <laughs> 켜놓고 죽어있는 편이에요. 음, 올해는 내 촬영은 한 달에 한 번이 목표입니다. 네, 그렇게 됐으면 좋겠네요. 안 될 것 같습니다만 아마 안 되겠지. 네, 이렇게 질문 열네 가지를 끝냈습니다. 재미 없을 것 같은데 글로 쓸 걸 그랬다. 어떻게 제 이 어리버리한 영상을 잘 보셨나요? 네, 트위터에 들어가시면 이 문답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해시태그로 아마 다들 정성스럽게 작성을 해주셨겠지만 저는 어리버리하게 <laughs> 말로만 네, 설명을 했습니다. 어, 네, 언제 어디서든 즐거운 취미생활 하셨으면 좋겠어요. 코스튬 플레이라는 게 접근하기 요즘에 굉장히 쉬워진 취미이기 때문에 어, 고민하지 마시고 또 어려워하지 마시고 하고 싶다라는 의지가 있을 때 한번 도전을 해보셔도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아, 나 이거 진짜 못할 것 같은데 싶으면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물어보면 다 조언 주시니까요. 네, 혹시라도 나 한번 해보고 싶다 이제 이런 분들 있으면 네, 문의를 주셔도 네, 저는 다 도와드릴 의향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영상을 마치기 전에 제가 아까 이제 행사를 <laughs> 잘 안 가는 사람이라고 했는데 약간 공지사항 같은 게 있어요. 네, 이제 이월 십칠일 일산 킨텍스에서 열리는 일러스타 패스라는 행사, 행사에 네, 토요일 날만 제가 가게 됐습니다. 네, 놀러 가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행사 안 간다고 했는데 네, 혹시라도 놀러 오시는 분들 있으면 얼굴을 뵈어 네, 만나서 인사하고 네, 그러면 좋겠네요. 네, 블루 아카이브의 모에라는 캐릭터 의상을 가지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대만에서 개최되는 에프에프, 네, 팬시 프론티어하고 씨더블유티, 네, 코믹월드 타이안 행사에도 참가를 합니다. 네, 삼 년 만에 가는 거예요. 네, 코로나 때문에 못 갔었는데 저 삼 년 만에 이제 드디어 대만 행사를 갑니다. 너무 즐거웠던 행사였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돼요. 너무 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대만에 계신 분들도 그 기간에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오래간만에 행사라 너무 즐거울 것 같아서 좋아요. 네, 그럼 다음 영상은 아마 일러스타 패스 영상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럼 일단 우리는 일러스타 패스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